산책 가자. 쌈둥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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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둥아. 삼둥이 덥지요? 우리 아영이는 혼자 앉았어. 아영이는 혼자 앉아야 돼, 그지?
네, 아영이는 비즈니스석이야.
이게 하나로, 하나를 세 명 다 타니까 좋다.
어,
아영아, 너 옆에 공간이 많지요? 4인용이네.
어,
사파리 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사파리 월드. 엄마요? 베이비. 아영이 웃어. 아영 베이비. 아영 베이비. 베이비. 엄마가 더워, 엄마가 더워, 너도 더워, 너도 더워. 아서 더워, 아준 더워, 아영 더워, 엄마도 더워, 다 더워. 더워, 더워, 더워. 쌈둥이 아빠!
어?
아니, 이거 좌석 보니까 한 좌석이 남네.
어.
한 명 더 날까?
안 돼?
안 돼?
지금이 딱 좋아.
지금이 딱 좋아?
아.
지금 힘들잖아, 솔직히. 삼둥아, 동생 낳아줄까? 어? 어, 응했어. 아준아, 응했어? 오, 진짜? 아준이 동생 낳아줘요? 벌써? 야, 응 또 했어.
오늘 나도 사람이 없어.
아니, 사람이 아무도 없네.
잘못 나왔나? 더워?
아준아, 아영아, 더워? 어, 조금, 조금.
괜찮아?
어, 아, 조금 더워.
괜찮아. 편한데?
아준이 선물 받은 거야?
어.
아준이 좋겠다. 목마 타고. 야, 우리 아준이 아빠가 손을 안 잡아도 그냥, 그냥 앉아있네, 목에. 오, 그냥 커피 마셔도 되겠다.
아. 아.
아!
아.
아!
아하.
아! 아, 꿀맛이야.
아.
아, 커피가 이렇게 꿀맛이라니.
더워서 안 되겠다. 가자, 이제. 얼음 내보게.
차갑지? 아, 왜 이렇게 장난을 쳐? 차가워? 어, 차가워. 아서도. 우와, 시원하다.
시원하지?
아, 그만해요.
시원하지?
아준아, 차가워?
어?
어, 차갑대. 차갑대. 아준이 얼굴 볼 다 빨개졌잖아, 아준아. 너 왜 웃고 있어? 아준이가 엄청 뜨거워 보여. 아준아, 엄마 모자 써. 아이고,
얼굴 작아?
아니, 엄마 모자가 얘 옷이 돼버렸어. 아준아, 모자 써?
오늘 같은 날 산책 한 20, 이- 딱 20분만 한 게 낫네.
어. 가자. 집 가서 샤워하자. 집 가서 목욕하자.